사도행전 4장 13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4장 13절에서 22절 말씀 합독하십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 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더라. 아멘. 우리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한 갑작스러운 의외의 상황이 발생하면 놀라고 당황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대제사장과 관리들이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대제사장과 관리들이 집단적으로 베드로, 요한 사도들을 위협을 하고 어제 보신 말씀처럼 옥에 가두고 그 이튿날 이제 끌어내고 무슨 권세로 이러한 설교하느냐, 누구 이름으로 이러한 일을 하느냐라고 다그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마도 이 대제사장들 생각에 우리가 이처럼 윽박 지르면 베드로, 요한 사도들이 겁이 나서 기가 죽어서 도망갈 거다. 아이고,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항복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쭉 보시면 베드로와 사도들이 오히려 더 당당하게 나옵니다. 할 말을 다 하고 오히려 전도를 하죠.
어제 말씀 보신 것처럼 12절 보시면은 다른 이로서는 구원 받을 수 없다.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구원 받을 수 있다 라고 말하면서 당신들도 예수님 이름 믿으시오 라고 대제사장과 공회원들 앞에 당당하게 말을 합니다. 13절에서 15절 말씀을 보시면 이제 하룻밤이 지나고 사도들을 불러내서 이제 공회 앞에 세워놓고 그들을 소위 신문하는 그러한 일들이 진행이 되죠. 13절에 그들이 이 사도들 베드로를 어떻게 생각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 뭔가요? 이 대제사장과 관리들, 지도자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이미 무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본래 학문 없는 범인이다, 필부다라는 거죠. 베드로와 수많은 사도들은 본래 갈릴리 출신이 많습니다. 어부 출신이에요. 요즘 말로 말하면 가방끈이 짧은 사람들이죠. 반면 이 대제사장, 또 관리들, 장로들 이런 사람들은 공부를 많이 한 사람입니다. 성경의 박사들이고요, 율법의 박사들입니다. 그래서 속으로 이 사람들이 저 무식쟁이들이 뭘 안다고 이렇게 설치나 라고 생각을 하고 무시하고 깔보고 우습게 보고 이제 그들을 불러놓고 너희들 무슨 권위로 무슨 권세로 누구 이름으로 이런 말하고 설교하고 다니느냐라고 윽박 지르고 겁을 주게 됩니다. 그런데 의외로 베드로와 사도들이 강하게 나오고 할 말을 또박또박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한 말이 뭡니까? 당신들이 십자가에 죽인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이 앉은뱅이가 일어났습니다. 당신들도 예수님 믿어야지 구원받습니다. 이 천하에 예수님 이름 이외에는 구원받을 이름이 없습니다. 라고 오히려 전도를 하고 역으로 더 강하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잘 아시는 말씀처럼 그러므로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있죠. 사람들의 가장 큰 약점이, 우리 모두 다 약점이 뭔가요? 사람들을 볼 때 외모로 판단하는 게 아주 많아요. 키가 크다, 잘생겼다, 돈이 많다, 지식이 많다, 권력이 높다, 어디 어디 무슨 장이다 이러면 대번 저 사람 대단하네 라고 겉으로 우리가 좀 판단할 일들이 너무나 많아서 우리가 외모로 판단하는 것 때문에 우리가 사기 당할 때도 많고요, 또 시험 당할 때도 많고 손해 볼 때도 많은 일들이 종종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대제사장과 수많은 사람들이 베드로, 요한을 이 갈릴리 어부들, 이 무식쟁이들 하고 이미 외모로 판단을 하고 누르려고 그랬죠. 근데 의외로 아주 강력하게 할 말을 다 하고 오히려 당신들도 나사렛 예수 이름 믿으시오 라고 설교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베드로와 요한과 사도들이 이처럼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세 가지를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대가 성령이 충만할 때예요. 성령의 강력한 강림이 있던 때였기 때문에 이 모든 사도들과 120명의 성도들이 가장 강력하게 성령 충만할 때입니다. 우리들도 정말 성령이 충만하면은 사람 앞에, 누구 앞에서도 기죽을 일이 없어요. 왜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고 성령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성령 충만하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베드로와 사도들이 다 경험을 했죠. 여러 번 예수님 직접 나타나셔서 물고기도 구워주시고 떡도 주시고 대화도 하시고 또 도마에게 손 허리에 자국도 보여주시고 이런 분명한 예수님 부활하신 기적을 체험한 직접적인 자기 신앙 체험이 있기 때문에 이건 아주 당당한 거예요. 그죠? 자기가 직접 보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신앙 체험이 분명하다. 세 번째는 지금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 부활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평생 앉아있던 앉은뱅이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지금 옆에 같이 있어요. 지금 사람이 다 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은 이 대제사장들도 고민하는 게 뭡니까? 막 겁을 주려다가 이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다 알려졌다. 우리도 부인할 수 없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래 강력한 이런 말씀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기적의 사건이, 기적의 현장이 지금 있기 때문에 당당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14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라고 말을 해요. 원래 이 사람은 앉은뱅이죠. 날 때부터 앉아있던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 서 있어요. 사도들과 더불어서 이렇게 옆에 쭉 서 있는 것을 이 사람들도 보니까 비난할 말이 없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22절 말씀 보시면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애들이 아니에요. 뭐 10살, 뭐 9살 이런 애가 아니라 40여 세나 된 성인, 어른이기 때문에 이걸 또 뭐 사람들이 애들이면은 뭐 또 이 말 저 말 할 수 있는데 아주 건장한 40대의 성인이기 때문에 이거를 또 부인할 수 없는 확실한 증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 성령 충만함과 예수님 부활의 목격자이고 기적의 현장이 있기 때문에 베드로와 사도들이 당당하게 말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자 이 대제사장과 공회원들이 전략을 바꾸죠. 15절 말씀 보시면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라고 고민을 합니다. 소위 비공개 회의로 하는 거죠. 요즘도 국회의원들, 정치인들 보면은 처음에 모일 때는 사진 기자들에게 뭐 사진 찍고 뭐 이제 아주 기본적인 얘기 뭐 이런저런 얘기 하다가 정말 중요한 얘기 할 때는 어떻게 돼요? 문 닫고 다 나가시오라고 비공개 회의를 해서 비밀이 나가지 않도록 자기들끼리만 이렇게 이제 회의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대제사장과 공회원들도 그렇게 말해요. 지금 오픈해서 말할 수 없는 아주 불리한 상황이 되니까 다 나가라, 나가게 하고 자기들끼리 비공개로 회의하고 고민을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할까 고민하고 회의를 하는데 뭐 결론이 나오지 못하죠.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 분명한 기적의 증거가 있다. 이건 우리도 부인 못하는 거죠. 그래서 내린 결론이 17절, 18절 말씀 같이 읽어보실까요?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결론이 이렇게 난 거예요. 너무 지금 분명한 증거가 있으니까 어떻게 뭐 이제 대제사장이라도 할 말이 없는 거죠. 겨우 하는 말이 다시는 예수님 이름 말하지 마라, 예수님 이름으로 전도하지 마라, 설교하지 마라, 아주 애매모호하게 경고하는 것으로 결론이 나게 됩니다. 이제 일종의 뭐 종교 탄압으로 볼 수 있고 궁여지책을 내놓게 됩니다. 이때 베드로와 요한이 아주 유명한 말을 합니다. 19절 말씀 읽어보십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20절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라고 당당하게 말을 합니다. 그 대제사장 대단한 사람들 앞에서 이 무식쟁이인 베드로가 하는 말이 하나님 앞에서 당신들 말 듣는 것과 하나님 말씀 듣는 것 어떤 게 더 옳습니까? 생각해 보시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계속 예수님 이름으로 설교할 겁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계속 말할 겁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하고 또 신앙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이제 이들이 또 이제 할 말이 없어서 다시 한번 위협하고 내어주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 사람 말, 저 사람 말, 또 뭐 이런 텔레비전, 또 저런 신문, 또 뭐 핸드폰에 이런 말, 저런 말, 우리가 수많은 말들을 보고 듣습니다. 뭐 전문가도 많고 정치인도 많고 법조인도 많고 뭐 선생님도 많고 하여튼 뭐 세상에 정말 전문가들이 많은 시대죠. 무슨 문제가 일어나면은 뭐 텔레비전, 신문, 핸드폰, 뭐 카톡 이런 데 뭐 하여튼 다 내놓으라는 사람들이 뭐 이런 저런 말들을 다 한두 마디는 다 하는 세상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참 많이 알기도 하는데, 중요한 것은 오늘 베드로와 사도들의 말처럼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의 마지막 생각의 마지막 정리 기준, 그 권위, 이게 뭔가요? 우리는 성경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언제나 옳다. 성경 말씀이 언제나 절대적인 기준이다. 이것을 인정하고 믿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에요. 세상에 있는 수많은 전문가들 말들은 조금 참고할 필요는 분명히 있죠. 우리가 또 모르는 게 너무나 많으니까 우리가 좀 그런 것을 참고해야 되고 또 알 건 알아야 되지만 우리 인생에 있어서 마지막 가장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는 언제나 성경 말씀에 비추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살펴보고 그곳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고 우리 믿음인 줄로 압니다. 여러분, 오늘 베드로와 요한과 사도들이 큰 위협 앞에서 당당히 예수님의 이름을 확인하고 부르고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당당하게 말한 것처럼 우리도 성경 중심적인 신앙, 또 성령 충만함, 또 어떤 기도응답으로 인한 기적의 체험, 열매 이런 것들이 있어서 또 예수님 이름 높여드리고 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오늘 하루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